뮤지컬 트루스토리에서 체이스 역 맡은 고훈정입니다.
뮤지컬 트루스토리 재연에서 어, 체이스 역할을 맡은 김도하입니다. 반갑습니다.
체이스 역할 맡은 이승준입니다. 도박 권투로 삶을 영위하는 소년 가장.
와 단둘이 살면서 온 몸과 마음을 다해서 돌봐주고 정말 동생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인물 같습니다. 체이스는.
로키핸드 마을의 말썽쟁이자 문제아입니다.
마이크, 뮤지컬에서 특별하게 오직 핸드 마이크로만 어, 진행이 된다는 점에서 가장 유니크한 요소 아닐까 싶어서 마이크 들었어요. 연습을 하면서 지금도 좋지만 겨울에 이 공연이 눈도 오고 추운 그런 일기 속에서 하면은 더 어울리지 않을까 계속 이렇게 진행하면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그 안에서도 굉장히 눈이 많이 오는 로키핸드인데 이 공연도 뭔가 겨울에 우리가 했으면 더 뭔가 느낌이 다르지 않았을까. 결국에는 사랑 이야기거든요. 음, 늘 작가님 작품에 사랑이 큰 키워드지만 여전히 이 사랑이라는 어떤 이 모양과 단어가 가장 큰 키워드 같습니다. 그래서 하트를 골라봤어요.
트루스토리를 표현하는 이모티콘 세 개, 오로라가 폭발하는 곳이죠. 눈이 많이 오는 지역이죠. 저희 모두 핸드마이크를 사용합니다.
우선은 오로라가 폭발하는 곳, 체이스가 돼가고 있는 과정에서 이제 빼놓을 수 없는 권투 글러브, 요 오로라랑 권투 글러브랑 마이크. 저희는 wireless 없이 오로지 only 핸드 마이크 사용합니다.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 뽑아보겠습니다.
니키와 체이스는 늑대죠.
늑대를 하려고 했는데 멍멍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주인에 대한 충성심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멍멍이의 가족에 동생을 더 잘 보살피고 또 자기 몸을 딱 던질 수 있는 그런 보호견 같은 느낌이라 멍멍이를 골라봤습니다.
체이스가 겉보기에는 되게 굉장히 좀 거칠어요. 뭐 말하는 것도 거칠고 표현하는 것도 서툴고, 그래서 이 호랑이 좀 무섭기도 해요. 그래서 호랑이를 선택하고, 근데 사실은 토끼였다. 이 호랑이의 탈을 쓴 토끼다. 또 니키를 생각하고 니키랑 얘기하기만 하면 이 토끼가 되어버려요. 이 순진한 토끼.
모든 것 같은데요.
존재의 이유다? 이렇게 하면 너무 진지한가요? 그래도 지금 계속 체이스가 돼가는 과정에서 그렇게 계속 느껴지네요. 존재의 이유다. 니키가 없으면은 살 이유가 없어요.
전부죠, 전부.
네.
그냥 노래 열심히 부를게. 세상에서 가장 눈이 <laughs> 넘어가 주시죠.
뭔가 재밌는 이야기를 하면서 사람들을 좀 웃기고 재미있는 어떤 멘트들로 풀어나가지 않을까. 그러다가 노래를 조금씩 섞겠죠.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음, 저는 유구하게 어렸을 때부터 모든 축제에 장기자랑을 나가서 인기상과 각종 사-, 수상을 했습니다. 주로 이제 저 뮤지컬 배우니까 노래하고 친구들이랑 <laughs> 우리 로키앤드 축제하는 것처럼 막 그렇게 해서 장기자랑 나간 적도 있어요. 저희가 일 등 했습니다. 로키앤드에서도 일 등 하겠죠.
어차피 모두 죽어!
이번엔 늑대를 위해, 그리고 니키를 위해.
세상에서 가장 눈이 많이 오고, 세상에서 가장 밤이 새하얗고, 세상에서 가장 별이 반짝이고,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오로라가 폭발하는 곳.
트루스토리 초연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재연 올라가는데 또 새로운 멤버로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고 정말 재미있고 또 의미 있고 신나는 공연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잘 연습해서 무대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뮤지컬 트루스토리 이천이십오 년 구월 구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링크아트센터 페이코홀에서 공연합니다. 저 체이스 김도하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멋진 모습, 예쁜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와서 같이 놀아요. 감사합니다.
올 여름은 아니죠, 구월이니까. 근데 뜨겁겠죠? 날씨가 더우니까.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또 겨울이 다가오는 시점까지 이렇게 같이 함께 할 수 있게 되었는데, 누구보다 뜨겁게 그리고 또 작품 배경과 맞는 겨울을 함께 맞이하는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준비하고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